수많은 자연과 우리가 공존하면서 살고 <laughs> 있지 않습니까?
아, 그래서 이 작품이
<laughs> 예. 우주 공존.
아, 설레요. 이 작품을 보면.
그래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그래, 안 해도 이제 우리랑 너무 닮은 거예요.
음.
우리가 이제 그 바람처럼 왔다가 나중에 또 바람처럼 다른 곳으로 가게 되잖아요. <laughs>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자연 나무나 꽃들도 우리 인간에게 다 내어주고 새싹이 돋아나서 또 잎이 나고 또 꽃들 피우고 그 다음에 열매를 맺은 다음에 또 떨어지고, 그죠? 그러잖아요. 그래갖고 우리 인생하고 너무 닮은 거예요.
술술술술 나온다. <laughs>
했고, 이제 이거 하기 전에는 제가 들이나 뭐 강이나 산이나 여기저기로 다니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스케치 같은 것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와서 다시 재구성해서 제 나름대로 표현을 합니다. 여기 보면 이제 제가 그 우주, 별, 행성들을 여기 표현하면서 화병, 꽃병에 꽃이 있는 걸 같이 접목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
아, 그렇게 보니까 보이네.
<laughs> 그렇죠.
어.
설명 있는 그대로를 해바라기 딱 꽃처럼 그렇게 안 하고 여기도 여러 우주 행성 이런 거를 추상적으로 밑에다가 하고 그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해바라기 태양 에너지를 표현을 했습니다.
네. 네.